있다.
아,
병.
빨간 핑 친다.
자칼. 여러분, 한 명은 자칼입니다. 마피아는 자칼이에요.
더러운 자칼.
얘 죽어있는 거 왜 그냥 죽어있는
봤어.
아, 나 왜 이렇게 lag 걸리지? 야, 양배.
Nice.
뭐야? 오케이. 잘 쏴버리.
아, 잠깐만요.
Last operator standing.
아니 왜 날 막아요?
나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네가 막았어.
링달장
One OpFor remaining.
할 수 있어.
저
할 수 있.
너 한 번도 못 했잖아.
와, 반응 속도 때문에 잡았다.
예.
Hostiles eliminated.
하, 반응 속도를.
내가 머리야. 나갔어.
아, 그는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입었다.
육체가 아닌 마음을 공격했군.